다 온 거 같은데 애들?
그치. 형 팔았어.
와, 이거 말. 뗀다, 씨발. 아니면 저기 다섯 자리 있는데 저기로 갈까?
아, 여기서 해. 어차피 똑같아.
아, 근데 저기 완전 구석이라 이거 할 필요가 없는데.
시끄러워 우리.
우리가 시끄러워서 그래.
우리 시끄럽다.
그냥 그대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야? 보라카이야 일정이? 어, 한번 봐볼게. 음. 우와. 레드웰.
언제가?
아니다, 아니야 이거. 싹싹이 형이야.
마이크 안 돼.
아니, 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매창한테 이 목소리가 들어갈 줄 모르겠는데?
난 2월에 지금 보홀 예상 중이야. 2월에.
보홀?
어. 와, 이렇게 계획을 이렇게까지 짜? 대단하네 아주.
아우.
조시고와 헬스도 있는 게 존나 웃기네. <laughs> 조시고. 와, 신기하다.
란도와 문도잼.
잘해버려. 잘해버려 아주.
하...
여기 안양이야? 아닌가? 이쪽이야?
3월 3일 뭐 이때 가면 뭐 공항 예약 주차도 안 해도 되던데. 3. 토요일 날 오는구나. 너가 집어서? 야이 너거지 친구야.
못 말려.
대단하다, 저 이렇게까지 계획을 짜고.
너 재환이.
어, 그니까 예약 주차장은 안 해도 되던데 이때는.
어 그냥 한다고 하더라고.
어.
여기 좀 싸게?
아, 인천공항에 하는 거 아니야?
어 인천공항.
어.
그러니까 이제 여기 좀 그것보다 싸게 하는 데가 있다 그래가지고.
아, 그거는 대행 아니야? 대행하는 애들이?
그거까지 모르겠어.
응. 보니까 그거던데 그냥 전기차 그 친환경차 할인으로 하는 거 같던데 그냥 하루에 9,000원이면 4,500원일걸 아마?
모르겠어.
응, 내가 갈 땐
나 그거까지는 기억 안 나. 재환이가 짠 거야.
대단하네 아주. 계획 보소.
잠깐만 이거 근데 어떻게 나가지?
여기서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구나. 어.
싸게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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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가랑 통화해서 아니 오늘 뭐 하냐 해서 근데 내일 여행 간다며.
잘해줘 느그지.
여러분, 이런 거 보신 적 있어요? 이건 주로 물리치료사들이 쓰는 건데 이렇게 딱 눕기만 하면 상하좌우로.
나 알겠어요. 그거 우리 디스코드 어떻게?
나 들어가 있어.
늦거지만
일단 돌린다.
말해야지.
조합 좋은데?
뭐 나왔길래?
바루스 드레이븐 미스포춘 그라가스 이렐리아.
어떻게 하게?
알겠습니다.
미포 AP로 가야지 그러면.
미포? 미포 AP로 가도 될 거?
어. AP 해야지 그러면.
될라나?
나 탱커
아, 아,
어, 그라가스 탱커하고.
AP가 치감 셔틀 해야 될 것 같아.
매창 들려?
아, 바로
매창 들려?
들린다, 고기.
오케이.
내 목소리는 어때?
아, 크게 들려. 어, 잘 들려.
잘 들려? 오케이.
잘해버려. 어떻게 느그지는 그냥 어떻게 가게?
뭐?
어떻게 가려고?
그냥 이거 공속, 나 공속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음.
poking 하는 게 좀 의미가 있나? 너무 앞라인이 너무 단단해가지고 poking 하는 거 빡셀 것 같은데?
어, 그래?
상대
나는 뭐야? 나 지금 키고 있는데.
너 메렐리아.
이렐리아?
어. <laughs>
조전노.
할 수 있다.
해내야지.
니네 목소리 조금만 키워줘.
잠깐만.
아, 괜찮아. 느그지는 어차피
아니 목소리만 키우는 건 상관없어.
아, 들려?
아, 춘식이 목소리는 안 듣는 게 경기력 있어도 상승이야.
조금
그것도 맞긴 해.
<laughs> 그건 상승이니까 여기로만 들어.
감도가 안 좋네.
잠깐만.
<laughs> 그거
야 누생아 네 옆에서 지거리를 안 할 거면 나한테 자리 바꿔 이 개새끼야.
내 마이크를 좀 올려볼래?
싸요.
니달리 피. 야 근데 세오라네 또.
아, 팩이 좋네.
최대한 가까이 붙이긴 했거든?
아 근데 브라이어.
어차피 AD가 너무 많아봤자 필요 없잖아. 안 그래, 누생아?
근데 바루스 poking은 어때?
아, 바루스는 딜을 해서 바루스는 뚫을 수 있잖아, 쟤네들을.
미포가 AD 가고?
바, 어, 맞아.
바루스는 퍼뎀이라
바루스는 뚫을 수 있어. 미포는 못 뚫어.
내가 오래 때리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까이!
그거
나 그냥 치감 셔틀이나 할게.
그래. 재밌게 놀아, 누생아 또.
구할게.
왜? 아, 씨발 왜 드레이븐이야. 족같은 거. 하하. 네네네네네.
이거 잠깐만. 정화가 필요한가? 필요 없겠지?
가보자. 이길 것 같긴 하네. 아, 템을
죄 지은 자 고통받을지어다.
게임 모드 드레이 씨발 아주 쓰레기챔이야.
들어오는 거만 때려.
응. 꿈을 들어야 되나? 아, 씨발.
그 누생이는 AP잖아, 그지?
어. 어.
누생이도 그냥 탈진 하나 듣는 것도 괜찮을 듯?
탈진 들었잖아.
탈진인데?
어.
그니까 들 거지?
어, 들어야지.
아
그래도 있어야지 탈진.
아씨 잠깐만. 무슨 드레이븐은 뭐 들어야 되냐? 직공 들어야 되냐? 치속 들어야 되냐?
어려우면 직공이 낫지. 그냥 한 명 패는 게.
직공 들어야지 그럼.
멍청이를 싫어하는 법이지.
아, 바루스 드레이븐 미스포춘을 못하는 오늘. 씨발 끝.
잘해 친구. 그래도 우리가 좋게 빠졌다 일단.
조합이 좋아 우리가.
쟤네들 족박아야 돼 그냥.
나 그리고 미안한데 그라스.
아, 이제 이거 아예 못하는 거야.
뭐?
뭐?
이 챔프를 오늘 하루 동안 못하는 거야.
이게 안 나와.
어.
나온 건 안 나와 이제.
이성 들지.
정말 다 죽일 셈이야.
아무거나 들어도 돼.
상관없어.
그 어차피 안 나와도 리셋으로 뽑으면 되지 주세요.
누가 또 시작부터 꺼드럭대.
리셋으로.
맞기는 해 그것도.
리셋으로 뽑아. 또 도전에서 또 깐족거릴 생각하니까 바로 달려. 어, 저 씨발!
우리 없어. 없잖아.
어찌저찌 살긴 했는데 다 빠졌네.
칼바람 나락에 오신
살아있는 게 의미가 있냐 이런.
다 빠졌어.
<laughs>
야, 이거 옷도 던지는 거야?
뒤에 있어야지. 뒤에 있어야지.
화면이 너무 크다 여기.
거기?
음.
좀 많이 크긴 해 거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라?
싸줘야 될 거야.
놀려놓은 적 없나?
여기 적응이 안 되는데 화면?
가?
어, 아깝다. 어, 저게 우리가.
잡았어.
적을 처치.
네.
더블
어? 어, 잡았다.
가?
어, 좋아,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저거
씨발 이거 알통 쓸 때마다
이거 전체 화면으로 바꿔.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를 화면을 테두리 없음으로 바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게.
나 이거 창모드로 바꿔야겠다. 씨.
아, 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우와, 이 친구.
윈스턴.
어.
나이스. 따로. 조금만 가야겠다.
어, 티어 캐리어 일단 갈리다.
여기 피어라. 피어라 좀. 둘 다 봐줘.
빌무야. 어, 좋아.
어, 나이스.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씨.
너 빌무야. 너 하려고 하지 마.
몰락이 나왔다.
나이스.
와, 시원한 거 보소.
너무 좋은데? 아, 아, 씨발, 사이렌 안 돼.
괜찮아?
쟤네는 뭐 맛이가 안 돼. 어? 또 메이플에서 맛이 갔노.
사람 정신 못 차린다 메이플에서.
어, 정신 못 차린다.
신은 내가 뺄 거야.
야,
몰락 나왔어. 그냥 무난하게 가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이길 것 같아, 쟤네. 쟤네 우리 앞라인도 있어갖고.
어, 가자 가자. 야, 뚫어줘 뚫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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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춘식아 탱커 하나 빼버리면 안 돼, 시야.
내궁 뺐어.
어, 오케이 오케이. 피해야 돼 이거. 그라가스 피해야 돼. 이니시 걸 거야 얘. 피하고 나이스. 싸워도 돼. 우리가 지금 훨씬 세가지고 그냥 이길 것 같아.
안 돼.
어, 나이스.
어, 나 걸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오!
너무 이쁘게 이쁘게 긁어버렸네.
그러게. 맛있게 긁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빌무해야. 너 정신 차려. 너 빌무해라, 너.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가서 깨자.
다음은 그래도 빨리 가줘야겠다.
어,
안돼.
좋아, 그냥 쳐!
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좀 많이 먹었네.
어, 나이스. 팀에 우리 치가 죽였으니까 뭐.
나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될 것 같아.
어제 바루스 2도 치감 있으니까 일단은 어.
나도 시간 계속 걸고 있긴 해.
뭐 하려고 하지 마, 기묘해.
<laughs>
<laughs> 하려고 하지 마. 너무 기묘해.
나 좀 가성장에서 나만 조심하면 되겠다 이거.
아니, 나도 잘 껐어.
어, 그러네.
어. 나이스.
바로 되긴 하나?
기다려.
야.
적을
너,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냐? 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안 나.
괜찮네.
어, 빨리 달려. 아, 씨발.
나 다이브.
어?
하지마.
어? 아,
해도 되지 않나?
어, 받아, 받아.
모르겠네.
오케이.
마무리.
깼다.
깼다.
나온다.
안 나오네. 오, 맞네?
나왔는데?
맞았어.
친구, 정신 안 차려?
나이스.
내공이야.
피하고.
아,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무슨 사오고. 잘 죽어야 되겠다.
쟤네 그라가스 궁이 좀 맛있긴 하다.
누구 죽을 사람 있나? 유생이 죽을 거야?
아, 죽을게.
어, 됐다.
어, 뭐야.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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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nice.
<laughs> 나이스네. 어, 저기 죽으면.
이거 먹어. 아, 아니다.
나.
웨이브 좀 쳐야 되거든 우리.
어.
아, 됐어. 이거 다이브 못 칠걸? 어, 됐다.
아, 됐다 됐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많이 갔네.
아, 상관없다.
제압되었습니다.
알았어. 쏜데 내가 다 빨았어.
어, 너무 쉬운데?
쌍형이 뭐 노래방 출신이라니까.
<laughs> 노래방 출신.
나 거들어 갈게.
나 거의 죽거든?
오케이.
어.
뭐라? 너 뭐 맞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씨, 왜 이렇게 세냐 저거? 동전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배리어만 빼버렸네?
어, 나 게임 중.
설중입니다.
어, 나 게임 중이야. 어, 애들 하고 있으면 끝나고 전화할게. 뭐 헬스 한 다음에 헬스 한다 그러더만. 전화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어, 다행이다.
막아줄게.
좀 멀긴 해?
막아줄게.
응.
막아줄게.
어,
스턴?
풀까지 빠진 거라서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로 잘 빼.
스턴 똑같았어. 내가 맞을게.
잘 싸우면 돼. 잘 싸우면 돼. 잘 싸우면 돼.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내가 다 맞을게.
배치기?
배치기 없어. 지금 배치기.
나이스.
이거 끝내고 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근데 왜 이렇게 세냐, 사일러스?
개극딜이라서 지금.
많이 아프긴 하네.
근데 오히려 좋아, 극딜이라서 편해.
나 마찰 하나 올려야겠다. 야, 메모 하나 올려야겠다.
힐템이나 먹어야겠다.
내궁이었어.
그라가스 궁이 잘 오네요. <laughs>
그라가스 좀 빨라서 그래.
아니 그 먹는 어.
어우, 이씨, 아프다.
맞췄어.
어, 야, 야, 이거. 그라가스 공조심.
아, 조심해야 돼 우리.
미포 없어.
씨발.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안 돼.
미포 없어, 미포 없어.
응?
어, 뒤에 빨리 뒤에 먹고 오자.
쟤네 걸빼기, 걸빼기, 걸빼기. 걸빼기, 걸빼기, 걸빼기.
응?
Good, good, good.
나 궁 있어서 받아칠 순 있거든?
어. 뭐다 이거. 여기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떤데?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오, 슬로우 걸렸다.
Slow. Stun. 와줘봐.
나이스. 배치기? 나이스.
나 안 죽어. 나 절대 안 죽어.
뭐야, 씨발 이거 터지는구나.
마무리.
어, 퍼져, 퍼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편하네 이거.
과감하게, 과감하게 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 이거 타는 그냥 물 천천히 되겠네.
나 절대 안 죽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쉽게 쉽게 가. 너무 쉽게 갔네. 라인 밀고 잘 죽으면 되겠다.
그냥 죽을까?
어, 죽어 라인 밀고.
아니, 밀고 죽자, 그냥.
어, 대가리 잘 박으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당했습니다.
잘 죽자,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해, 신나리. 어그로를 끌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빨리 와라 친구들.
란두인이나 솔라리나 같이 가?
아니야, 그것까지 너무 too much일 것 같아.
아, 그래?
그냥 해.
그러면 뭐가? 지금 갈게요. 머신 해자 정령.
정령이 영상.
아, 뭐야.
뭐야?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라, 괜찮아. 나쁘지 않아?
뭐야 얘.
아파.
공은 없어.
어, 싹싹이 형이 와야 돼. 좋지. 풀어줄 사람이 와야 돼.
맞다. 사일 아직 숨어있는 것 같다. 아, 치감 너무 좋고.
대충 잡았어. 나 뺄 거야.
어, 까비.
슬슬 푸시합시다 그러면.
사일 내궁 뺄 수도 있거든 이번에.
나 맞을게.
방금 뺐지 않았어?
이게 뺀 것 같은데?
아, 내가 쳐줄게.
터져서.
대충. 내가 앞에서 다 했어.
어, 야, 다 잡았네?
내가 앞에서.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발.
평타! 평타만 치면 됐는데, 까비.
Triple kill.
잘했다, 그래도.
에이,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나 그냥 집중 올릴게.
얘도 좀 칠 수 있겠다. 어? 잡아버려.
적을
아이고, 못 치겠다.
잡고 치면 되겠다 그냥. 그냥 타워 쳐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생이가 근데 AP라 많이 안 세네, 타워가.
응. 원래 바꿔야 되겠다. 싹싹이 형이 없어 게임이 안 돌아가 우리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라인 한 마리 남았어.
아, 상관없어 저거.
이제 지울게.
다 뭐야, 킬을 내가 바꿔 딱 알맞게 먹었네. 나랑 느지가 알아. 둘이 그냥 착착 먹었네.
한 마리 냈지?
아니야, 나 공도 있고 해서 들어와. 어. 아, 씨발, 나 미생인 줄 알았어.
뭐야 이거 뭘?
정신 차려라. 씨.
깜짝 놀랐다. 가자이.
가자이.
라클 잘했고. 들어가 그냥. 오우. 어, 야, 큰일 났다. 저기 가는데 퍼즈 걸어?
보자 보자.
짐이 많은데.
아, 자리 옮기자. 옮기자. 매창 오라고 해.
어, 대창 자리 옮기자.
어. 어?
오케이.
지금 말했어?
말해야 돼.
어.
술 먹으러 가라 인싸들은.
어, 역시. 아, 이거 누르고 와야지 이거 씨발.
아, 내 사용 좀 누른데?
응. 아, 어.
사장님 오셨네.
뭐?
자리 사장님 오셨다.
그래, 자리 옮겨줘? 어, 자리 좀 옮기자.
아.